제가 청문회 경찰청장 임명되고 나서 그 이천십일 년도일 겁니다. 이천십일 년도 그 노무현 전 대통령 그 이주기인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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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주기요.
십일 년 같은 이주기죠. 이주기 때 이제 권여사 그 이게 눈물 짓는 것 보고 제가 제 차한테 그런 이야기를 했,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그 티비 뉴스 보고 그런 장면이 나와가지고 참 내가 몹쓸, 몹쓸 짓을 했다.
음, 음,
어, 그 이야기를 한 게 참 하여튼 가슴 아프다.
음,
이제 노무현 전 대통령님과 그 유족들께 참 송구스럽다는 그런 이야기를 내 입버릇처럼 했고, 그 내 죄가 성립되고 성립되지 않고 그걸 떠나가지고 도의적으로 어, 나도 그 노무현 전 대통령 정부에서 경찰관 생활을 한 사람인데, 그런 차원에서 이제 내가 공개되고 나니까 이제 그 유족, 특히 유족들께 이제 그런 고인께 이제 그런 송구스러운 마음을 계속 가져왔어요. 그래서 어, 내가 진심으로 참배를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은 항상 가져왔었고, 그런데 그 국회에서 보면은 뭐 당장 무릎 묘소에 가서 무릎 꿇고 사죄를 하라고 막 이래 욱박지르는 이런 이야기를 여러 번 들었다고요. 이게. 나는 절대 그런 식으로는 안, 안 씁니다. 내가 사과를 하고 사죄를 하는 거는 내 진심에서 우러나서 진정성 있게 내가 사과를 하는 거지, 남이 나를 욱박지르고 뭐 굴복시킨다고 경찰청장 뭐 청문회 낙마시킨다고 해서 마음에도 없이 순간적으로 궁지에 몰렸으니까 모멸하기 위해서 내가 가가지고 뭐 참배를 하고, 나는 그러지는 않습니다. 예. 그래서 내가 이제 그런 시기가 다 지나가가지고 특히 내가 옥살이까지 하고 나서 일단락된 이런 시점에서는 어느 누구도 내한테 강요할 사람이 없잖아요, 그게.
예.
그런 상황에서 이제 내가 아, 이제 한번 갔다 와야 되겠다고 하는 이런 생각을 갖고 있던 차에 그 서영 작가가 그 같이 하여튼 가는 게 어떻겠느냐고. 그래서 내가 아, 내가 생각하고 있던 차에 잘 됐다 이래가지고 이제 같이 갔다 온 겁니다.